마치 몸 안에서 감정이 만들어져서 그걸 억압하면 안 되고 그게 있는 그대로 나와줘야 된다고 흔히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, 최근 신경과학 연구들을 보면 그렇지 않아요. 감정이라는 건 실시간 내 이제 경험에 따라서 만들어지는 것이고 사회문화적인 현상에 계속 영향을 받으면서 변해가는 거거든요. 그 감정에 너무 절대적인 어떤 중요성, 절대적인 가치를 두지 않는 게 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감정은 매우 상대적인 거고 굉장히 주관적이며 맥락적인 건데, 마치 지금 현대사회는 감정을 굉장히 좀 신성시한다고 할까요? 굉장히 절대시하고 감정이 있으면 굉장히 그걸 어떻게 하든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고, 감정 자체가 마치 무슨 뭐 병이거나 혹은 어떤 극복해야 되는 그런 걸로 바라보면서 오히려 감정을 굉장히 좀 부풀리는 그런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은데, 내가 어떤 감정을 느꼈고 그 감정을 꼭 표현해야 되고 그 감정이 어떤 것이냐 그 정체를 알겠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, 아, 내가 과거 경험이 이러하니 어떤 감정에 대해서는 특히 민감할 수가 있구나, 어떤 욕구가 좌절됐을 때는 어떤 감정이 굉장히 두드러질 수가 있구나, 그게 관계에 영향을 줄 수가 있구나, 이런 연결고리를 전체를 다 보면서 내가 경험하는 감정이 어떤 맥락 안에서 벌어지는 건지 전체를 좀 볼 필요가 있어요. 하늘의 구름이 바람의 방향에 따라서 모양도 바뀌고 흘러가잖아요. 감정도 그 시간에 따라서 변하는 거고 어떤 실체가 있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이제 변화무쌍하고 내일이면 또 다른 감정이 올라오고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것인데, 그것을 너무 지나치게 의미를 부여해서 거기 매달리고 그렇게 압도되는 것이 문제다. 그러니까 감정에 대해서는 어떤 절대적인 대처법이라든가 그런 것은 방법은 없지만 애써서 일부러 막 극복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그냥 있는 그대로 좀 받아들이고 나에게 적절한 방식으로 경험하는 것이 가장 좀 효과적이고 적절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 과거에 어떤 우리가 집단을 이루어서 살아가면서 또 윤리적인 기준에서 어긋나면은 죄책감을 느끼고 뭔가 내가 집단에 의해서 자부심을 느낄 수 없는 행동을 했다, 그럴 때 수치심을 느끼고, 그렇게 해서 사람이 좀 집단에 적응하면서 사회생활을 잘 살아가게 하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 있어요. 그런데 이제 간혹 수치심이나 죄책감이 너무 과도해서 습관적으로 무슨 일만 일어나도 나 때문이야, 혹은 내가 여기서 없어져야 돼, 내가 부적절하다, 이렇게 굉장히 좀 강도가 높고 또 빈도가 잦은 그런 경험을 하시게 된다면은 그건 이제 자기 자신을 믿고 살아가기 매우 어렵게 만들거든요. 실제로 심리학 연구들을 들여다보면은요, 자기에 대해서 좀 일관된 신념, 이런 믿음을 갖는 분들이 정신건강에 훨씬 좋은 것으로 나타나요.
네, 그래서 좀 효과적으로 기능적으로 이렇게 접근하다 보면은 자기라는 것이 어느 정도 일관된 범위 안에서 움직이고 나라는 사람이 어떻고 어떤 것은 좋아하고 어떤 것은 싫어하며 이런 좀 구체적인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 사실 정신건강에 매우 유리하거든요. 그래서 감정이라는 것은 그 맥락에서 이 사람이 어떨 때 그런 감정을 굉장히 강하게 느낀다거나 그런 것들 다 파악을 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이해를 해야 할 문제이지, 뭐 어떤 감정은 좋고 어떤 감정은 나쁘다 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성질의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배신감이라는 감정은 믿음을 전제로 하는 감정이에요. 근데 우리 인간의 믿음이라는 것이 얼마나 공고한 것인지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요. 우리가 흔히 믿음이라고 하면, 아, 저 사람이 나한테 해를 끼치지 않을 것이다. 혹은 나한테 잘해줄 것이다. 나한테 뭔가 유리하게 해줄 것이다. 이런 느낌이거든요. 그건 굉장히 주관적이고 자기중심적인 해석이에요. 이 믿음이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착각일 수 있고 굉장히 허황된 것일 수 있죠. 배신감이라는 것은 무지에서 나온 감정이라고 다를 바가 없어요. 내가 내 맥락만 알고 있고 내 기대만 알고 있기 때문에 배신감을 느끼는 거거든요. 저 사람 입장에서 보면 또 저 사람의 맥락이 있을 거고 저 사람의 욕구가 있을 거란 말이죠. 그래서 굉장히 인간다운 감정이지만 사실 그것도 굉장히 자기중심적인 그런 생각에서 나오는 감정이다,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. 우리가 관계에서 믿음을 전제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일도 되게 많아요. 하지만 그 믿음이 어긋나고 배신감을 느꼈을 때에는 그냥 또, 아, 내가 무지했구나. 그리고 인간의 한계를 내가 한번 또 경험하는구나. 나도 그렇고 상대도 그렇고 다 있을 수 있는 일이다. 이렇게 해서 또 넘어가고 뭐 그런 과정으로 이해를 하는 게 제가 볼 때는 관계를 그나마 덜 힘들게 경험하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. 내가 이렇게 감정을 지금 잘 알아차리지 못하고 어떤 강렬한 감정이 들 때마다 자꾸 다른 사람한테 쏟아버리는 분들이 있어요. 문제는 다 타인에게 있고, 세상이 이상한 거고 사회 문제가 많고 정작 자기 자신에 대한 이해는 텅 비어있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이 책에서는 감정을 우리가 설계하는 주체다, 이제 이런 표현을 쓰는데요. 내가 어떤 감정에 민감하고 왜 그렇게 반응하는지, 그래서 내 감정적 반응을 이해하고, 아, 왜 나는 그게 그렇게 힘들지? 왜 나는 그게 그렇게 싫지? 이런 것들을 깊게 들여다볼수록 자기 이해가 넓어지기 때문에, 자기 이해가 폭이 넓어지면 내가 어떤 행동을 하고 왜 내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지 조망이 좀 가능하게 돼요. 조망이 또 가능하다는 것은 내 생각이나 감정의 내용에 막 압도돼가지고 거기서 막 이렇게 어지럽게 생각을 반복하는 게 아니라 좀 전체를 보고 조율할 수 있다는 그런 여지를 뜻하거든요. 다음엔 보다 적절한 선택, 보다 더 효과적인 감정적 반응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면 감정에 대한 해석이 바뀌는 거고 대처가 바뀌는 거죠. 그래서 감정 경험이라는 건 이렇게 굉장히 가변적이고 해석에 따라서 영향을 많이 받는 것이기 때문에 자기 이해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작업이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